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데스크의 오드리 변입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regent-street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런던 웨스트 엔드의 중심지 리젠트 스트리트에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라이트가 호화롭게 반짝이며 벌써부터 이벤트 trip people들로 거리를 가득 메우기 시작하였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켜지는 불빛이지만 올해는 리젠트 스트리트가 만들어진 지 이백 주년이 되는 해의 크리스마스여서 더욱 불빛이 호화로워 보입니다. 천팔백십구 년 건축가 나시에 의해서 설계되고 건축이 되어진 이 거리의 모습은 건축 당시의 모습에서 별로 달라진 것이 없는 곳입니다. 상점마다 내부나 위층의 사무실들의 내부는 많이 바뀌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겉모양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여행을 많이 한 관광객들은 리젠트 스트리트를 짤스부르크의 게트리테이가세, 뉴욕의 브로드웨이, 브라셀의 몬티나드라아크오, 밀라노의 코르스 세르비, 나폴리의 톨레도, 시드니의 조지 스트리트에 비교를 합니다만 리젠트 스트리트는 이런 거리들을 모두 혼합시켜 놓은 거리라고 묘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런던을 상징하는 멋쟁이들과 관광객들의 거리가 되었지만 이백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지역 전체가 포도밭과 마구간, 목초지였고 가축과 목초지에 물을 공급하던 작은 냇물이 흐르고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건축가 내쉬는 동궁마마, 즉 프린스 리젠트의 궁전이 있던 지금의 리젠트 파크에서 버킹엄 궁까지 출퇴근하시는 작은 도로를 멋있게 만들기로 마음먹고 설계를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도로 양쪽에는 높지 않은 상가 건물을 짓고 귀족들이나 미들 클래스 사람들이 쇼핑을 즐기고 친구들을 만나는 사교적인 거리를 구상한 것이죠. 저녁에는 레스토랑과 음악 그리고 오페라를 즐길 수 있는 극장을 거리에 넣었던 것이었습니다.
젊은 동국마마는 출퇴근 시간마다 마차에 앉아 화려한 상가를 구경하면서 지루함이 없었고 상가 위층의 사무실에서는 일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창 너머로 볼 수 있었지요. 지금 버버리 본점이 자리하고 있는 건물은 처음부터 빌딩을 둥글게 휘도록 설계하여 직선의 건물거리에 단조로움을 없애기 위한 설계였다고 합니다. 지금의 All Soul 교회에서 나이팅게일 동상이 있는 워털루 플레이스 사이의 길을 리젠트 스트리트라고 부릅니다. 물론 피카델리 서커스를 횡단하면서부터 이어지는 내리막길은 로어 리젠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 동네 이름은 헤이 마켓이지요. 말들이 먹던 건초를 팔던 곳이었기 때문에 생겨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이제 영국이 브렉시트를 하고 나면 새로운 기운이 런던을 감싸올 것이 분명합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브렉시트를 하면 영국이 망할 것처럼 말하던 사람들이 숨기 시작했습니다. 파운드가 추락하여 영국의 경제가 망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요즘 파운드는 슬금슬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금융기관이 모두 프랑크푸르트로 이사갈 것이라 했지만 어느 은행도 움직인 곳이 없습니다. 보리스 존슨 같은 용감하고 지혜로운 지도자가 영국에 나타난 것만 보아도 영국의 앞날은 과거의 화려함을 다시 한번 불러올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다음은 한국이 중국과 방위조약에 사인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십이 년 중단했던 중국과의 재난구호협정을 한국 국방부는 칠 년 만에 다시 체결하기로 했는데요. 특히 일본과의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를 종료하기로 결정한 시점에 중국과 군사협력 관련 협정을 새로 맞으려는 한미일 삼 국 안보협력에 특히 한국의 위험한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영국의 telegraph는 십팔 일 미국이 오십억 달러의 국방비를 요구하자 이에 성난 한국이 중국과 군사협정을 맺다라는 제목으로 한국과 중국의 군사협정에 관한 소식을 자세하게 보도했습니다. telegraph는 지난 일요일 한국 국방부 장관 정경두와 중국인 웨이펑히 일요일 방콕에서 열린 지역 안보 회담에서 동북아의 안정을 보장하기 위해 한국과 중국의 안보 관계를 개발하기로 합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더 많은 군사 핫라인을 설정하고 정경두 국방장관을 방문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으며 내년 한국과 중국은 국방부 양국 간 교류와 협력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하면서 이것은 한국이 미국과의 동맹이 파산되고 있는 징후를 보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의 안보에 위험 신호가 켜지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국의 소리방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